뭐야, 다들 어디 갔지? 정찬님, 같이 와요!
박하님, 그중에서 구독자분께 인사 한 번 더 하고 오세요.
그럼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앙 급식.
자, 하나, 둘, 셋. 예, 안녕하십니까, 형님들. 예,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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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저희는 급식들의 TV입니다.
저희가 첫 영상을 1월 4일에 올렸지만 벌써 조회수가
얼마죠?
627회입니다. 자, 여기 한번 보시죠. 맞죠?
예, 하루밖에 안 됐는데, 예, 이거 조회수가 627회인 거, 이거 정말 미르스틴 컹스틴 하죠. 예, 거의, 예, 거의 뭐, 알라스틴급입니다. 예, 또 한 가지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하는데요. 예, 파카님.
바로 구독자가 100명이 되었습니다.
예, 저희가 지금, 예, 영상을 올린 지 거의 하루거든요. 예, 하루 만에 이렇게 구독자가 많이 모일 줄 저도 몰랐는데, 예, 정말 여러분들 덕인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그래서 저희가 인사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감사드립니다!
감사합니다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자, 하나, 둘, 셋. 예, 안녕하십니까, 형님들. 예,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. 예, 저희는 급식
앙 급식.
들의 TV입니다. 예, 그렇죠.
네, 1월 4일에 저희가
뭐야, 이거. 예, 그렇죠.
아니, 지금 확 들어야지.
<laughs> 아, 들어야 되구나.
앙 급식.
자, 하나, 둘, 셋. 예, 안녕하십니까, 형님들. 예, 아, 진짜, 재미없.
저희는 금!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.